안녕하세요. Hungry DiY 헝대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렉스턴스포츠 엔진오일 교환입니다. 렉스턴 스포츠의 경우 유로5와 유로6 두 가지 모델이 있는데 이는 요소수가 들어가는지 또는 들어가지 않는지 보시면 됩니다. 요소수 유무를 모르겠다면 주유구를 열었을 때 경유 외에 파란색 뚜껑이 있으면 요소수 타입입니다. 오일 교환하는데 이게 무슨 상관이냐 하실 수 있겠지만 적용되는 소모품의 형상이 다르고 약간의 구조가 달라 그런 것이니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작업에 앞서 오늘 필요한 공구는 14mm 복스알, drain plug를 풀어줄 라쳇 핸들, 오일 배출 시 손을 보호해줄 비닐장갑, 그리고 오일 필터 housing cap을 풀어줄 오일 puller, 집게형 또는 universal 타입을 준비합니다. 엔진 커버를 열어보면 오일 주입구와 오일 필터 카트리지가 들어있는 housing cap이 보입니다. 오일을 배출하기 전 오일 필터 housing 내부에 있는 오일이 oil pan으로 갈 수 있도록 뚜껑을 열어야 하는데 집게형 puller나 오일 필터 puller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 풀어줍니다. 손으로 마저 풀어주면 이렇게 검은 오일이 가득 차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모두 흘러내려가도록 캡과 오일 필터를 housing에 그대로 걸쳐 놓도록 합니다. 그리고 오일 배출을 위해 차량 하부를 보시게 되면 유로6의 경우 하부 커버가 하부 전체에 적용되어 있어 12mm 복스알로 하부 커버 고정 볼트를 모두 풀어내고 하부 커버를 탈거해야만 오일 배출 플러그를 보실 수 있습니다. 반면 유로5의 경우 하부 커버가 앞쪽만 적용되어 있어 하부 커버 탈거 없이 바로 오일 배출 플러그를 보실 수 있습니다. Drain plug를 14mm 라쳇 세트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 풀어줍니다. 그리고 비닐 장갑을 끼고 drain plug를 완전히 이탈시켜 오일을 배출합니다. 오일 배출이 시작되면 다시 엔진룸으로 돌아가 엔진 주입구를 열어주고 엔진오일 필터 housing을 보면 바닥에 엔진오일이 남아있는 것이 확인됩니다. 이를 샴푸 펌프 같은 것으로 꽤나 많은 양이 제거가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일 필터 카트리지 교체를 위해 housing cap을 통째로 빼내어 보면 가운데 필터가 자리 잡고 있는데 한 손으로는 뚜껑을 잡고 다른 한 손으로는 필터를 잡고 반대로 당겨주면 필터가 뚜껑으로부터 이탈됩니다. 그리고 신품 필터 박스에서 필터를 꺼내어 이상이 없는지 확인 후 박스 안쪽에는 이렇게 오링과 와셔가 있으니 버리지 마시고 잘 챙겨서 교체를 시작합니다. housing 뚜껑에 위치한 오링은 일자 드라이버를 사용해서 뚜껑과 오링 사이에 끼워 넣고 바깥쪽으로 밀어 이탈시켜줍니다. 신품 오링의 장착은 한쪽을 장착할 위치에 엄지로 잡아준 뒤 다른 손으로 살짝 늘려 housing 뚜껑을 빙 둘러 맞추어 제 위치까지 끌어내려줍니다. 오링이 장착되었으면 신품 필터를 뚜껑에 끼워주는데 어려운 것은 없고 그저 가운데를 맞춘 뒤 꾹 눌러 딸깍 끼워주면 끝입니다.
필터 가운데 오링에는 오일을 바르고 장착해야 하는데 이렇게 엔진에 남아있는 것으로 필터 오링과 뚜껑에 새로 장착된 오링에 골고루 펴 발라줍니다. 하우징 뚜껑을 장착하기 전 하우징 내측 상부에 있는 오일을 제거해주면 보다 깔끔하게 작업이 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장착은 하우징 안쪽에 보이는 가운데 구멍에 맞추어 밀어넣은 뒤 하우징 뚜껑을 잡고 시계 방향으로 돌려줍니다. 손으로 최대한 돌려서 체결한 뒤 공구를 사용하여 체결 토크 25N으로 체결합니다. 체결 토크가 뭐고 그냥 잠그면 되는 거 아닌가 하는 분이 계실 텐데요. 여기를 보게 되면 체결 토크가 있고 다른 쪽에는 녹색 마킹이 되어 있습니다. 뚜껑에도 똑같은 것이 있으므로 뚜껑과 하우징을 맞추어 체결하시면 토크렌치가 없더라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클리너를 사용하여 하우징 뚜껑 외부를 깨끗이 세척하고 휴지나 헝겊으로 닦아서 건조한 상태로 마무리합니다. 차량 하부로 들어가기 전 드레인 볼트에 있는 동와셔를 제거하고 클리너로 깨끗이 세척한 뒤 휴지나 헝겊으로 닦아주고 신품 동와셔를 끼워 준비해줍니다. 하부 오일 팬에서는 아직 방울방울 오일이 떨어지고 있지만 헝대는 여기서 만족하고 드레인 플러그를 손으로 시계 방향으로 돌려 장착합니다. 그리고 공구를 사용하여 체결 토크 30N으로 체결합니다. 오일로 오염된 오일 팬 주변을 클리너를 뿌리고 휴지나 헝겊으로 깨끗하게 닦아줍니다. 엔진오일이 모두 배출되었으므로 새로운 엔진오일을 주입하기 위해 엔진오일 뚜껑을 열고 깔끔한 주입을 위한 깔때기를 받쳐줍니다. 매뉴얼에는 약 6리터의 제원상 용량이 표기되어 있지만 실제 배출되는 양과 주입되는 양이 온도에 따라 다를 수 있으므로 한 번에 작업하지 않도록 합니다. 그리하여 헝대는 약 5리터 주입 후 레벨 스틱으로 실존하는 양을 여러 번 확인하며 주입과 확인을 반복합니다. 레벨 스틱을 첫 번째는 닦아내고 두 번째 찍어낸 것으로 확인하는데 현재 한참 모자란 것이 확인되므로 오일을 더 주입하겠습니다. 두 번째 주입도 남은 것을 모두 주입하지 말고 반 정도만 주입 후 leveling을 실시합니다. 마찬가지로 첫 번째는 닦아내고 두 번째 찍은 것을 확인하는데 현재 70% 정도가 확인됩니다. 드디어 엔진오일이 적정 범위 내에 들어갔습니다. 이제 깔때기를 치우고 엔진오일 캡을 닫고 여기서 작업을 마무리하시면 안됩니다. 주변 정리를 마쳤으면 엔진오일 필터 하우징에 엔진오일 공급을 위해 시동을 한번 걸어주도록 합니다. 또다시 leveling을 실시합니다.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첫 번째는 닦아내고 두 번째 찍은 것을 확인한데 웬걸?
아래쪽에 찍히는 게 확인됩니다. 자칫 귀찮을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보시는 바와 같이 엔진 오일이 모자랄 수도 있고 반대로 풀선을 넘어버리면 초과된 오일을 배출시키는 것이 더욱 번거로운 작업이 되어버리니 귀찮지만 꼭 여러 번 확인하시며 주입하시기 바랍니다. 결과적으로는 준비된 엔진오일 6리터를 모두 주입하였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상황에 따라 양은 달라질 수 있으므로 한 번에 6리터를 모두 주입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진짜 마지막으로 오일 레벨을 확인하는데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6리터를 모두 주입하였음에도 75% 정도 채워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넘치거나 모자란 것은 문제가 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에어클리너 필터는 유로5와 유로6 요소수 유무에 따라서 형상이 다르게 생겼습니다. 또한 에어클리너 통을 여는 방법도 다른데 먼저 유로5의 경우 이렇게 10mm 볼트로 4군데 고정되어 있습니다. 강하게 체결되어 있지 않으므로 이렇게 손으로도 쉽게 풀립니다. 하지만 10mm T복스가 있으면 작업이 매우 쉬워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로5의 에어클리너 필터와 오일 필터 품번입니다. 풀어낸 볼트를 한 곳에 잘 모셔놓고 에어클리너 통을 들어올려 오른쪽으로 살짝 벌려줍니다. 그리고 안에 있는 에어클리너 필터를 좌측으로 빼내어줍니다. 공간이 협소하기는 하지만 충분히 작업이 가능하니 흡기 호스까지 탈거하는 일이 없도록 합니다. 장착은 분해의 역순으로 에어클리너 통 좌측으로 밀어 넣어주고 필터 가장자리에 있는 고무 패킹이 잘 밀착되었는지 확인합니다. 에어클리너 상부통을 하부통과 잘 맞물게 얹어주고 고정 볼트를 에어클리너 통 4군데에 잘 장착해줍니다. 유로6의 에어클리너 필터 품번은 23190-38100이며 유로5의 에어클리너 필터와 조금 다르게 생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에어클리너 통의 고정 형상을 보게 되면 좌측은 플라스틱으로 위, 아래 두 군데 고정되어 있고 우측은 쇠로 된 클립으로 아래와 위에 고정되어 있어 이를 바깥으로 밀면 쉽게 고정이 해제됩니다. 그리고 에어클리너 통을 살짝 들어 우측으로 밀어 좌측 고정 부분을 이탈시킨 뒤 좌측을 잡고 들어 올려 공간을 확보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에어클리너 필터를 쉽게 빼낼 수 있게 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바와 같이 파란 뚜껑 워셔액통에 걸쳐 놓으면 더욱 쉽게 작업이 가능합니다. 장착은 탈거의 역순이지만 각이 진 부분을 확인 후 우측 아래에 위치하도록 하여 에어클리너 통에 밀어 넣어줍니다. 에어클리너 통의 장착은 좌측의 고정 플라스틱 두 군데에 먼저 밀어 넣어주는데 꼭 눈으로 보고 다시 한 번 더 잘 맞물렸는지 확인 후 우측의 고정 클립을 에어클리너통 상부와 하부를 잘 고정시켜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좌측의 고정 부분이 고정되지 않고 들떠 있더라도 우측의 클립은 고정이 가능하니 보닛을 닫기 전 한 번 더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유로6 차량은 하부 커버 고정 볼트 12mm를 꼭 체결하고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드디어 모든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오일을 흘렸다면 꼭 주위를 클리너 같은 것을 이용해서 잘 닦아주어 건조하게 유지시켜 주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엔진 커버를 엔진에 올려주고 고정이 되도록 잘 눌러 마무리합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